안녕하세요, 흰튜브입니다. 오늘 드디어 롬 리멤버의 좋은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4차 PD 브리핑인데요. 벌써 롬이 오픈한 지 한 14일 정도 지났는데 현재 이슈와 그리고 앞으로 각종 버그 및 오류 등등등을 어떤 것들을 고쳐주겠다. 어떤 것들을 고쳐주겠다. 이런 것들하고 뭐 캐릭터 밸런스, 그 다음에 이제 향후 계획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것만 콕콕 집어서 빠르게 빠르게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우리 또 서비스, 뭐 런칭 때부터 지금까지 뭐 작업장은 이렇게 잡았고, 끊김 현상은 어떻고, 뭐 서버는 추가 서버는 어떻게 했다, 이런 것들 설명하는 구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서버 현황은 현재 원래는 오픈할 때는 서버가 총 18개였는데 그 다음에 이제 2개 추가해가지고 총 20개입니다. 롬 리멤버 같은 경우에는 총 20개의 서버를 운영 중이고요. 현재 20개 그 이후에 이상 신규 서버는 운영하지 않는다고 하네요. 그리고 20개의 서버를 좀 더 대결이라던가 작업장이라던가 여러가지 UI 개선들을 뭔가 좀 더 정밀하게 업데이트를 진행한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쭉 내려보면은 이제 각 서버 20개의 각 서버마다 최고의 전투력, 최고의 레벨 이런 것들을 소개해주는 내용이고요. 이런 것들은 솔직히 뭐 중요한 게 아닙니다. 각 건너뛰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진짜 지금부터가 중요한데 우리 또 주 개선사항, 런칭 14일 동안 핵심 이슈가 있었죠. 모바일 UI 지원도 안 됐고요. 뭐 링크 시스템도 안 됐고, 각종 버그, MP가 많이 부족하고 튕김 현상, 그리고 심지어 우리 또 월드보스 들어가면 더 튕기고, 그 다음에 이제 캐릭터 밸런스 같은 경우에는 와일드 힐이 너무 사기죠. 와일드 힐이 너무 사기였다. 그 다음에 60레벨 이상 사냥터가 너무 어렵다. 몬스터 잡기가 어렵다. 그리고 단검이 다른 무기들에 비해 너무 효율이 좋다. 요런 것들이 이제 발열 문제도 있었고요. 요런 것들이 이제 문제가 각종 있었는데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싹 다 고쳐준다고 합니다. 그 다음 쭉 내리시다 보면은 우리 또 주요 개선사항, 편의성, UI, 그 다음에 전투 자동 사냥이죠. 탐색 범위 이런 것들 고쳐준다는 내용이고요. 하나하나 좀 찝어서 보겠습니다. 모바일 UI 지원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보기에 링크 시스템 같아요. 현재 개발 중이고요. 빠른 시일 내에 적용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스킬 북 무기 정보 표시건의, 스킬 상세 정보창에 사용무기 정보 표시 예정 뭐 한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이제 클래스 밸런스 개선입니다. 매지션의 와일드 힐 너무 사기죠? 요거 좀 하향시켜준다는 얘기예요. 단검 밸런스 개선. 단검 같은 경우도 너무 사기예요. 지금 효율이 너무 좋아가지고 단검을 좀 하향시키고 나머지 검, 활, 지팡이, 창을 영웅 등급 이상 상향을 해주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60레벨 이상 사냥터가 지금 너무 어려워가지고 선공 몬스터도 너무 아프고 그런데 이런 것들을 조금 하향시켜준다고 하네요. 난이도 개선이죠. 난이도 개선. PVP 진행할 시 장시간 소요, 회복 속도 문제 이렇게 또 있었는데 스킬 밸런스 조정 및 아이템 능력치 조정을 우선으로 진행하겠다. 그래요. 좀 PVP가 좀 시간이 승부가 좀 오래 걸립니다. 하도 그냥 와일드 힐로 풀피를 만들어가지고 좀 PVP가 좀 오래 걸리는데 빨리빨리 끝낼 수 있도록 좀 이게 개선을 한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이제 주요 개선으로는 우리 또 버그 및 개선, 플레이 환경입니다.
첫 번째는 우리 또 미스틱 실드입니다. 야, 이게 또 미스틱 실드가 매지션 건데 버그가 있었나 보네요. 현재 단일 타겟 작동 스킬 광역으로 들어가는 버그 3월 14일에 수정을 해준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이게 가장 중요하죠. 자동사냥 탐색 범위 개선입니다. 지금 뭐 10m건 20m건 뭐 의미가 없어요. 10m라면 애들이 막 버벅거리고 머리에 나사가 하나 빠져있는데 자동사냥 탐색 범위 개선 꼭 필요한데 이거를 빠르게 해준다고 하네요. 세 번째는 우리 또 장비 상자나 강화 등 확률이 변경되었는지 문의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게임 초반에는 굉장히 영웅템도 잘 나왔는데 지금은 코빼기도 안 보인다. 근데 이제 저희는 오픈 이후 게임 내 확률은 변경되지 않았다는 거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 준다고 하네요. 네 번째는 이제 상점 일괄 구매입니다. 일괄 구매를 했는데 뭘 얻은 건지 메시지가 안 떠요. 예, 그걸 이제 뭐 확인을 해주겠다 그런 내용이고요. 마지막으로는 우리 플레이 환경, 끊김 현상, 튕김이죠. 일명 안테나나 와이파이. 와, 미치겠습니다. 돌아버리겠어요. 특히 잠잘 때 잠사 돌렸는데 아침에 일어나고 보면은 튕겨 있습니다. 막 5시간 전, 6시간 전 경선실 어마무시하거든요. 요것도 게임할 때 문제가 없도록 빠르게 고쳐준다고 하네요. 사과도 하고. 그 다음은 이제 마지막, 예, 또 작업장과 우리 또 대결 완화입니다. 현재 뭐 작업장도 어마무시하고 대결도 어마무시한데 이런 것들을 최대한 빠르게 완화시켜주고 서버 최적화를 더 이상 신규 서버를 늘리지 않고 현재 있는 20개의 서버 가지고 서버를 최적화시켜서 원활한 플레이가 가능하게끔 해준다고 하네요. 다시 한번 여기서 강조드리지만은 신규 서버 추가 계획은 없다고 합니다. 오히려 좋아요. 자, 이번에는 향후 업데이트 일정입니다. 월간 점검 주기 1주차 때는 우리 또 서버 안정화 점검, 2주차 때는 또 버그 및 개선사항 점검, 3차 때는 PD 브리핑, 4주차 때는 신규 컨텐츠 업데이트, 이벤트 업데이트, 상점 패키지 교체까지 이루어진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이제 3월 같은 경우에는 3월 3주차 보자. 확률형 아이템 법 반영. 그쵸. 법이 새로 나왔기 때문에 이것도 반영한다고 하고요. 패키지도 바꿔주고, 3월 28일 때는 또 가드 시스템, 4월 달에는 영지전, 신규 스킬하고 크리스탈 던전. 좋아요. 크리스탈 던전. 영웅 가디언 뽑아야죠, 우리. 그 다음에 이제 상반기 중에는 공성전, 신규 던전, 신규 보스 레이드, 길드 분배 시스템 나온다고 하네요. 이후에는 이제 에피소드 2 아트라스가 오픈이 된다고 합니다. 이야, 솔직히 이렇게 글씨로 읽는 것보다 위에 그림으로 나타내 주니까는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오히려 더 그림으로 보는 게 더 빨리빨리 설명할 수 있고 좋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까지가 우리 또 3월 12일에 올라왔죠. 4차 PD 브리핑을 여기까지만 알아보았고요. 야, 굉장히 뭔가 뿌듯하네요. 자, 일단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우리 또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